자, 우리 비트코인 캐시 투자자님들 반갑습니다. 기범입니다. 자, 오늘 사월 십삼일이고요. 자, 기범이가 토요일날 긴급하게 좀 영상을 찍고 있어요. 자, 최근에 자, 요 라인 구간 때 돌파를 못하고 급락이 나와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님들께서 자, 걱정이 많이 된다. 이제 정말로 이 주가 추세 자체가 꺾여버리는 것이 아니냐, 이러한 내용들 계속적으로 주셨는데, 자, 기범이가 여러 가지 채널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좀 늦게 우리 투자자님들께 영상을 좀 찍어드리게 됐습니다. 자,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자, 현재 구간 보시게 되면은 밀려 내려왔습니다. 밀려 내려왔지만 제가 계속해서 우리 투자자님들께 강조드리는 거, 이 사월에 대한 부분, 사월에는 뭐가 있다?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변동성들을 피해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변동성들은 반드시 나와주겠지만 이 구간을 잘 버티게 되면 그 다음에 뭐다? 더 큰 상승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님들, 자, 힘들더라도 좀 기범이랑 함께 자, 요러한 시기를 좀 이겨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 본격적으로 우리 투자자님들 걱정 없으시도록 제가 자, 분석을 좀 철저하게 오늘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자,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자, 기범이에게 많은 힘을 좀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주말까지도 반납을 하고 이렇게 자, 영상 계속적으로 찍고 있고, 자, 어제 이십사 시간 또 제가 잠도 안 자고 새벽까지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자, 목 상태가 조금 상했죠. 잠을 못 자다 보니까 지금 목 상태가 좀 상했는데, 자, 우리 투자자님께서 좋아요와 구독을 좀 눌러주신다면 기범이가 많이 힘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요, 자, 비트코인 캐시 볼 건데 중요한 거 지금의 이 시황이에요. 전체적인 코인들이 지금 무너져 내려가는 상황, 자, 밀려 내려가는 상황이 나오고 있고요. 자, 뭐 때문에? 이 김치 프리미엄 때문에. 자, 결국에는 지금 우리나라에 대한 부분들, 자, 주말 내내 계속해서 이 해외 거래소와 키 맞추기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급락이 일시적으로 연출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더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이 김치 프리미엄에 대한 부분들로 인해서 결국에 털려나가는 건 뭐다? 개미 털기를 어느 정도 진행을 할 것이다, 이번 주에. 자, 오늘 토요일이고요. 내일까지 요런 개미 털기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자, 그래도 우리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시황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떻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자, 잘 지켜주고 있다. 이게 얼마나 주인님 다행이에요. 응? 다른 종목들 지금 급락이 나오는 종목들도 있는 와중에 이러한 시황, 자, 전체적인 시장이 어느 정도 저점을 무너뜨리면서 내려가는 상황에 이러한 저점을 지켜주면서 양봉을 떠준다라는 거. 자, 이거는 대단한 겁니다, 우리 투자자님들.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자, 요 구간에서 밀려 내려갔다라고 할지라도, 자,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이 계시다라고 할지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
홀딩을 좀 강력하게 해주셔야 돼요. 자, 가장 좋은 거는 기범이가 교육과 라이브, 라이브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 자, 시세를 항상 보고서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했는데, 자, 지금 시세를 보시게 되면 어떻게 됐다라는 거예요? 시세가 지금 나오지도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뭐 급등이 나왔다라고 하는데, 자, 큰 그림을 보지 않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추세 라인을, 자, 하락 추세 라인, 자, 하락 추세 라인을 깨고 내려가서 이제는 어떤 구간이에요? turnaround를 시키기 위한 구간이고, 정확하게 하락 추세 채널에서 대량의 세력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매집이 발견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에, 자, 이천이십사 년에, 자, 지금이죠. 이천이십사 년에 지금 새롭게 turnaround 되는 추세가 나와줬고, 자, 중요한 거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가 뭐였어요, 투자님들? 코인 강세장이 나왔잖아요. 코인 강세장인데도 불구하고, 자, 이천십칠 년에 나왔던 이 대세 상승만큼, 자, 절반도 시세를 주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저도 굉장히 아쉬웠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때 대세 상승만큼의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자, 어느 정도 꺾이고 나서 다시 하락세로 돌아서는 모습. 그렇다라는 건, 자, 제대로 시세 분출이 지금 안 됐다라는 거예요. 시세가 지금 제대로 안 나왔다, 이때. 이 안 나온 시세분에 대한 부분들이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자, 이천이십사 년에 마지막, 자, 이천이십사 년에 마지막 요 조정기를 거치고 나서 비트코인 반감기와 더불어서 변동성 이후에 강력한 또다시 상승이 나왔을 때, 이때를 놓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 결국에는 비트코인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데, 비트코인이 변동성이 오면 당연히 따라서 오게 되는 것이고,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오게 되면 같이 뒤따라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요. 자, 말씀드렸죠. 기범이가 지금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다? 자, 시세가 아직 분출이 안 된 상황에서 이러한 조정폭이 깊어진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 긴급하게, 자, 조급하게 매도를 치시거나 그럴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지금의 이 시장 상황과 더불어서 추가적인, 자, 흔들기가 나왔을 때 어느 구간에서 제대로 저점이 잡힐 것이냐. 단기 저점을 잡아내고 나서 단기 저점을 잡아내고 나서 다시 되돌려주는 흐름에 단가를 충분히 잡아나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기범이가 제시드린 가격대가 어디라고 했어요, 우리 투자님들. 자, 요 라인 구간대입니다, 지금. 자, 육십구만 원대, 육십구만 원대에서 지금 어디까지 형성이 되어 있다? 팔십만 원대까지. 육십구만 원에서 팔십만 원대까지 위아래로 흔드는 그림. 자, 흔드는 그림. 우리가 보통 매물 소화라고 이야기를 하는, 자, 매물 소화라고 이야기를 하는 요러한 장세가 연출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요 구간에서 제가 왜 영상을 찍어요? 우리 투자자님들께 흔들리지 말라고. 흔들리지 마시라고 영상을 찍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상단에 기범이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자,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자, 비트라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이 조금 늦었어요. 원래는 자, 하락할 때 바로 찍어드리려고 했는데, 자, 워낙 지금 자, 타 채널에서 활동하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자, 영상이 좀 늦어진 점 우리 투자님들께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비트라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비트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기범이가 자, 결과적으로는 우리 투자님들께 드릴 수 있는 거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시장을 보면서 자, 대응을 좀 같이 해드리는 방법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게 최선의 방법이고, 자, 이번 주말 오늘 비롯해서 자, 그 다음에 내일까지, 자, 내일까지 토요일, 일요일, 자, 대응이 가장 중요해요. 자, 토요일날, 일요일날 대응이 중요하고 변동성이 급격하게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시장이기 때문에 반드시 대응을 하면서 좀 가자. 그리고 단기 저점 잡혔을 때 평단가 반드시 보내주세요. 얼마 들고 계신지. 자, 하단에 들고 계신 분들 있을 것이고요. 자, 과거에, 과거에 좀 물려 계신 분들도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자, 과거에 이러한 구간대, 과거에 시세가 나왔을 때, 자, 미처 탈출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자, 반드시 모든 분들 이번에, 자, 사월 이후에 다시 한번 시세가 나왔을 때는 모든 분들 exit 시켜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테니까 일단은 좀 보내놓으세요, 투자님들. 비트라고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기범이 개인 번호로 자, 비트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자, 모든 수단들 좀 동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하신 뭐 에스엔에스라든지 가지고 계신 것들 있죠. 자, 이러한 모바일, 자, 모바일로 보시기 편하게 계속해서 자, 자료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자, 정보들 계속해서 전달을 드리면서 자, 결과적으로는 요런 구간을 버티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우리 투자님들? 가장 중요한 거는 자, 시간이란 말이에요. 시간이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이 사월이라는 시간에 있어서 자, 어느 정도 우리가 쇼부를 칠 수 있는 구간대들이 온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월에 대해서 기범이가 자, 특히나 좀 집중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을 해서 우리 투자님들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자, 상단에 기범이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로 자, 비트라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비트라고 보내주시고요. 자, 요렇게 해서 같이 기범이와 같이 좀 하나하나 해결해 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범이가 영상을 찍어드리는 동안에도 자, 이러한 낙폭 구간을 마치고 다시 한번 뭐가 뜨고 있어요? 저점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투자자님들 아시겠죠? 자, 요게 들어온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된다? 한 번의 흔들기가 더 나와야 된다라고 했어요. 한 번의 흔들기가 더 나오고 자리를 잡, 잡아가는 과정에서 정확하게 자, 거래량과 수급을 파악해서 기범이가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타점을 좀 잡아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번 타점이 마지막으로 크게 먹을 수 있는 구간, 마지막으로 자, 수익을 좀 강력하게 챙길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일단 기범이한테 좀 문자를 보내세요. 비트라고 보내셔서 준비를 좀 해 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예열 기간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자, 예열 기간 동안에 준비해 놓고, 자, 본격적으로 시세가 나왔을 때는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을 제대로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자, 비트라고 반드시 보내주시고, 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호재들, 우리 투자자님께서 미처 모르셨던 호재가 있을 수도 있어요. 기범이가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자, 비트코인 캐시가 우리가 왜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이 비트코인 캐시 블록 사이즈가 자, 얼마입니까? 삼십이에요. 삼십이. 자, 다시. 자, 삼십이 메가바이트이기 때문에 자, 다른 비트코인, 자, 일 메가바이트 비트코인의 블록 사이즈보다 훨씬 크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빠르고 저렴하게 거래가 가능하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트코인 캐시를 매매하는 거잖아요, 우리 투자자님들. 자, 그리고 자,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에스이씨가, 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이 문제들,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하고 바이낸스를 기소했잖아요, 우리 투자자님들. 자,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캐시가 작업증명 합의에 대한 메커니즘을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국의 규제로부터 자유롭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악재로 작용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호재가 지금 있는 상황에서, 자, 이러한 호재들은 이미 주가에 반영이 돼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인 악재가 없기 때문에, 자, 요 지금 하락들, 나와주고 있는 하락은 악재로 인한 하락이 아니라 뭐다? 일시적인 조정이다. 단발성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저점을 잡아주는 과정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도한 걱정이나 과도한 우리 투자자님들, 음, 불안감에 사로잡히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주말 내내 이 하락에 대해서도 기범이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하락 나오고 조정 나올 수 있지만, 자, 이것들 분명히 금방 해소될 거기 때문에 일단은 버텨주십시오. 홀딩을 해 주십시오라고 제가 분명하게 부탁을 드렸어요. 자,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자, 상단에 기범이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으로 비트, 자, 비트라고 보내주셔서, 자, 기범이랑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가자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기범이가, 자, 지금 선물을 또 들고 왔다라고 했어요. 어떤 선물? 이천이십사 년 텐배거 코인. 자, 나는 진짜 열 배 수익. 자, 코인으로 우리가 열 배 수익. 코인으로 열 배 수익은 엄청난 수치는 아닙니다. 코인이기 때문에. 코인으로 열 배 수익 한 번도 못 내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자, 기범이 개인 번호로 매집이라고. 기범이 개인 번호 매집이라고 보내주세요. 자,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나는 코인으로 열 배 수익 한 번도 못 봤다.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자, 이 코인은 뭐냐면은요, 육 개월 동안 기범이가 모니터링을 좀 했고요. 비트코인 세력, 비트코인 세력이 매집을 완료한 상태에서 기간 조정을 마치고 매물 소화를 했다. 그렇다라는 건 이제 폭등이 확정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요 구간 돌파를 시켜버리면 전고점 돌파하면 쭉쭉쭉 날아갈 거기 때문에 그 전에 매집해 놓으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기범이 개인 번호로 매집이라고 보내서 다른 종목은 몰라도 요 종목만큼은 우리 투자님들께서 반드시 받아가셔야 되는 이유 확인해 보시기 위해서 어떤 거를 진짜로 이 거대 세력의 폭등이 나오는지에 대한 부분들 확인해 보시기 위해서 가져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열 배 상승 못 보신 분들 지금 바로 기범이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으로 자, 반드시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남겨주셔서 요 땡땡땡땡 코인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지금 이제 타점이 왔단 말이에요. 얼마나 많은 이 기간 조정들, 얼마나 많은 기간 조정을 거치고 나서, 자, 거치고 나서 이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까? 요때가 바로 가장 좋은, 가장 좋은 타점이에요. 가장 좋은 타점. 자, 자, 기범이가 이 바가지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리죠. 바가지 구간을 마치고 나서 재매집되고 나서 물량 확보를 시켰습니다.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물량 확보시키고 이제는 날려보낼 시점이 왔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상단에 기범이 개인 번호 매집. 자, 매집으로 남겨주셔서 반드시 받아가셔야 됩니다. 지금 급한 상태예요. 급하다. 급하다. 제이의 비트코인. 비트코인 못 잡았다. 그리고 비트코인에 이어서 나왔던 종목들도 많이들 놓쳤다라고 하신 분들께서는 요 땡땡땡땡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매집이라고 보내서 모두 다 받아가시고요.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기범이의 실력을 좀 보여드리고 확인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자, 특별하게 준비를 했다라고 했죠. 자, 반드시 모든 분들 받아가셔서 수익 좀 강력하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자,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할게요.